안녕하세요. 혁문철의 브레이크 타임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혁문철입니다. 장사를 하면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 어떻게 해야 할지 의문이 드는 사연들을 함께 들어보고 냉철하게 판단하여 어떤 게 최선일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논란이 되었던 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배달 전문 치킨 프랜차이즈에서 일어난 일인데, 직원이 일 년간 상습적으로 주문을 몰래 몰래 취소하고 있었던 사실을 알게 된 점장 이야기입니다. 무려 이천칠백만 원이나 주문을 취소하였다고 하는데요. 한번 같이 보시죠.
안녕하세요. 치킨 프랜차이즈를 운영하는 점주입니다. 그만둔 직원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한지 궁금합니다. 사연은 이렇습니다. 직원이 혼자 일하는 낮 시간대에 주문량이 너무 없어서 배민 주문 거절을 한번 확인해보니 매일 배민으로만 두세 건 거절이 있었습니다. 다른 어플들도 합치면 더 많을 것 같은데요. 이게 일 년이면 배민으로만 천오백만 원 이상의 손실이 발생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왜 주문을 취소했냐고 물어보니 화장실에 있어서 못 봤다는 둥, 주문 들어온 적 없다는 둥, 손님이 주문하자마자 바로 취소해서 그런 것 같다는 둥, 심지어 배달 구역이 아니라서 거절했다라는 변명만 계속해서 늘어놓았더라고요. 사실 그 직원이 제가 오래 알고 지내던 동생인데 그때 당시는 그렇구나 하고 넘어갔었습니다. 지금 이 직원은 며칠 전 퇴사한 상황인데요. 이것도 제가 매장 관리가 소홀해서 한마디 했더니 당일 퇴사 통보하고 그만둔다고 안 나오더라고요. 너무 열받았지만 알고 지냈던 사이였기도 하고 어차피 떠난 사람 조용히 보내줄까 하다가 치킨집 대목중 말복날 너무 한가했던 게 이상해서 다시 보니까 이날도 배달앱으로만 백삼십구만 원 어치를 거절했더라고요. 그걸 보고 충격받아서 조용히 넘어갈 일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매일 열두 시간 상주하며 주 일 회 쉬었고요. 배달량이 많은 가게라 제가 배달하게 되면 매장에 제가 없는 시간대가 생겨서 관리를 맡겼었던 직원이었습니다. 너무나도 배신감이 드는데 이거를 손해배상 청구나 고의성 영업점 손실로 신고나 보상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배민으로만 총 취소 구백오십칠 건 이천칠백만 원 가량이고요. 월매출 일억대 배달 매장이라 요기요나 배달특급, 쿠팡, 쿠폰 다 확인하면 엄청날 것 같습니다.
아, 네. 참 안타까운 사연입니다. 그러면 이쯤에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원은 왜 이런 짓을 했을까?
폰게임을 하고 싶어서 그랬다고 합니다.
아니, 폰게임이요? 아, 매우 당황스럽네요. 사장님 굉장히 화나실 것 같습니다. 배달하시고 열두 시간씩 일하시고 주 일 회밖에 못 쉬는데, 더군다나 다른 사람도 아닌 아는 동생이 본인이 폰게임을 하기 위해서 배달을 거절했다. 매우 속상하실 것 같습니다. 그 전체적인 부분에서 하나 정도 먼저 좀 짚고 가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사장님들 사람 구하기 너무 어렵기 때문에 아마 아는 사람한테 같이 하자 라고 얘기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아는 사람이 저를 더 많이 이해해주고 또 많이 도와준다면은 더할 나위 없겠지만, 서로 간에 기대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더 큰 문제가 있을 수 있고, 더욱이 아는 사람이 이런 어려움을 줬을 때 그 배신감, 사장님도 멘탈 굉장히 중요한데 멘탈이 참 흔들리고 답답할 수 있겠죠. 이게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이게 아주 이슈가 됐었던 사건이었는데, 댓글들은 좀 뭐라고 달렸는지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시죠. 아, 뭐 댓글 난리가 아닙니다.
뭐 이런 엑스엑스 욕 나오네요, 손해배상 청구해라, 고소해라 등 다양한 댓글이 있는데, 또 우리 사장님이 아마 다신 답변까지 있는데 한번 좀 읽어보면, 아, 가슴이 찢어지네요. 근데 사장님 폰에 주문 접수 어플 설치 안 해 놓으시나요? 왜 안 해 놓으시는지 질문을 하셨네요. 보통 이렇게 배달 많은 매장들 일반적으로 핸드폰에다가 주문 접수 어플 설치해 놓으시죠. 여기 사연 올리신 사장님이 남겨주신 답변이, 그럼 제가 잘 때 알람 울리고 포스기로는 주문이 안 들어오더라고요. 아유, 저런 사정이 있으셨군요. 안타깝네요.
배달 전문 매장에서 직원을 꼭 써야 하는 환경이라면 어떻게 관리하는 게 좋을까요?
장사가 잘 돼가지고 사람을 더 뽑아가지고 써야 된다. 자, 이때부터는 우리 사장님들께서 사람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관계를 맺고 어떻게 관리를 하고 어떻게 같이 이 가게를 잘 꾸려나갈 건지에 대해 가지고 우리 보통 인사관리라고 하는 뭐 굉장히 거창한 말처럼 들리지만 이런 것에 대해서 우리 사장님들이 진지하게 고민을 하셔야 되는 것이죠. 요거 관련돼 가지고 좀 간단하게 제 생각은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사람을 뽑는 데 있어 가지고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거는 좋은 사람을 뽑는 겁니다. 우리가 좋게 이 사람하고 관계를 맺고 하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다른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만 뽑으라고 하면은 좋은 사람을 뽑는 겁니다. 좋은 사람이 그러면 뭐냐? 좋은 품성을 갖고 있는 사람, 그리고 이 일에 적합한 능력이 좋은 사람, 이렇게 좋은 사람이 조건을 얘기할 수가 있겠는데, 이런 사람 만나면 너무 좋겠죠. 사람이 인성도 바르고 품성도 좋고 커뮤니케이션 스킬도 좋고 사람 자체가 성실하고 뭐 이런 분이 들어오면은 뭐 어선빨리 뛰어가서 모셔와야죠. 조리도 잘하고 포장도 잘하고 이렇게 또 능력까지 좋다면요, 이건 뭐 더할 나위 없죠. 근데 만약에 뭐 이 모든 것이 다 맞춰지지 않는다 라고 하면은 저는 좋은 품성을 가진 분을 뽑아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능력은 우리가 채워줄 수가 있어요. 그런데 품성은 우리가 채워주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사람 잘 안 바뀐다는 말 우리 많이 하잖아요. 좋은 품성을 가지고 좋은 우리 인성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설령 일하는 것이 좀 더디더라도 시간을 가지고 기다려주고 가르쳐주고 같이 만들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거꾸로 실력이 좋은데 품성이 안 좋으면 이렇게 아, 나 폰게임이 너무 좋아, 나는 일하기가 싫어, 아, 그때부터는 사장님 이제 골칫거리가 생기는 겁니다. 하루 종일 같이 있을 수도 없는 것이고 씨씨티비 달아놓고 맨날 또 씨씨티비 볼 수 없잖아요. 자, 그러면 이 사람을 믿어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거는 좋은 사람을 뽑아라. 그러기 위해서는 정말 면접을 보는 것에 대해 가지고 사장님이 긴 시간을 정말 공을 들여야 됩니다. 사장님만의 그 면접을 볼 때 인성이나 품성이나 뭐 멘탈이나 태도 혹은 가치관을 좀 알 수 있는 그런 사장님만의 질문들을 좀 만들어 놓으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분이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을까? 이분이 우리 멤버들하고 잘 어울릴 수 있을까? 힘든 일이 있을 때는 어떻게 그러면 행동을 하실까? 이런 것들 다 한번 생각을 해봐요. 긴 시간 대화하다 보면 느낌이 오거든요. 실력은 사실은 몰라요. 같이 일을 해봐야 알아요. 예상보다 더 좋은 분도 있고 예상보다 부족할 수 있어요. 근데 기다려주면은 그분이 훨씬 잘하게 됩니다. 그건 제가 약속할 수 있어요. 그래서 사장님들이 정말 많은 시간들을 좀 쏟아 부으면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는 이 일하시는 분들이 사장님한테 있어가지고 이 사업의 파트너입니다. 그러면 이분들한테 우리 보통 내적 동기라고 하잖아요. 내가 이 일을 하는 정말 즐거운 내적 동기, 그리고 이 일이 잘 됐을 때 우리 외적 동기라고 하는 이런 부분까지도 같이 고민하셔가지고 신바람 나게 일할 수 있고, 정말 수고했다 격려도 해주고 칭찬도 챙겨주시고, 그 다음에 가는 길에 편하게 가라고 교통비라도 좀 챙겨주시고, 그렇게 하면서 동기부여를 해주시는 것이 제가 볼 때는 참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사람들 어떻게 뽑아야 되냐, 뭐 동기부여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좀 시스템화 시키기에 중요한 방법들은 뭐가 있느냐, 뭐 이런 거와 관련돼 가지고 좀 궁금한 게 많으시다고 하면은 다음에 사람에 대한 관리의 부분 혹은 사람을 시스템화 시키는 부분들, 그 다음에 사람을 동기부여 시키는 부분과 관련돼 가지고 정리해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연 후기가 달렸다는데 고소한다고 했대요. 이거 한번 보세요.
오! 아까 그 사연 남겼던 우리 작성자님이 온라인에 올렸던 후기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직원의 상습 주문 거절로 글을 올렸던 점주입니다. 일단 진행 상황은 형사소송, 영업방해죄 고소장 접수 완료했고 민사소송 손해배상 청구는 자료 모아서 제출할 예정입니다. 총 피해액은 매일 십만 원, 이십만 원 거절했고 어플 다 보니 십일 개월간 삼천오백만 원.
아이고, 이게 사장님 뒷목 잡고 쓰러지겠습니다.
낮에 모든 전화 좀 받지 않았던 건 별도입니다. 절대 합의나 선처 없습니다. 사 년간 애지중지 아끼며 집도 바래다주고 매일 밥 사주고 여름휴가, 겨울휴가 오 일씩 전부 줬던
사장님은 여름휴가, 겨울휴가 못 가셨겠죠?
나에게 이런 배신감과 상처를 입힌 동생에게 대가를 뼈저리게 느끼게 해주려고요. 다시는 다른 직원을 믿고 챙겨주고 아껴주지 못하겠고 다시는 그 직원보다 더 잘해줄 자신이 없네요. 단 한 번이라도 나에게 사장님이라 부르지 말아라. 사장님이라면 너랑 거리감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싫다. 형이라 해라 했고 부모님께 소개할 때도 직원이 아니라 동생이라고 소개해줬습니다. 직원이 아니라 가족이었죠. 누가 봐도 형제 같은 동생이었습니다. 수많은 물질적 피해와 매출 하락의 슬픔보다 그 동생이 내 마음에서 떠났다는 슬픔, 배신감이 더 크네요. 제 사연에 공감해주신 모두 감사합니다. 항상 저보다 더 좋은 일들만 가득하세요.
하, 안타깝네요. 우리 사장님 좀 마음 상한 거 잘 좀 정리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여러분들이 한번 댓글에다가 또 남겨주시면 같이 읽어보고 생각을 나누는 좋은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혁문철의 브레이크타임, 우리 사장님들이 아쉬워하고 답답한 얘기들 다음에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